안녕하세요. AI 도시농부입니다. 지금 옆 밭들은 벌써 비닐하우스를 씌우고 봄에 먹을 작물을 심느라 바쁩니다. 그런데 저희 밭은 왜 이렇게 텅 비어 보이냐고요? 그 대신 저는 지금 호밀 녹비 작물을 심었습니다. 왜 제미나이는 저에게 수확 대신에 토양 투자를 명령했을까요? 제미나이가 말했습니다. 단기 수익률보다 중요한 것은 데이터 기반의 지속 가능한 농업이다. 그리고 그 첫 단계는 바로 토양 건강 확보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밭의 토양을 제미나이가 원하는 최고 등급의 흙으로 만드는 세 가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토양의 뼈대를 만듭니다. 녹비 작물의 뿌리가 단단한 흙 속에 들어가 물리적으로 흙을 부수고 공극을 만들어줍니다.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이 과정에서 유기물 함량이 높아져 토양의 물빠짐과 통기성이 기적적으로 좋아집니다. 제미나이가 말하길 농사를 짓는 밭 자체가 건강해야 된다고. 이게 바로 제미나이 농업의 기초 데이터입니다. 둘째, 호밀은 무료 비료이자 양분 저금통입니다. 겨울철 밭이 비어있으면 비와 눈에 의해 소중한 양분이 물에 녹아 땅속 깊이 사라집니다. 이걸 용탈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호밀은 이 양분들을 모두 흡수해 자기 몸속에 저장해 둡니다. 그리고 봄이 되면 밭에 다시 섞이면서 다음 작물을 위한 친환경 천연 비료가 됩니다. 제미나이는 불필요한 화학비료 대신 지속 가능한 순환을 선택하라고 지시합니다. 셋째, 노동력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호밀은 밭을 덮어 잡초가 자랄 공간과 빛을 빼앗습니다. 게으른 농부가 아니라 똑똑한 농부가 되려는 것이죠. 또한 겨울철 강한 비바람에 흙이 날리거나 쓸려 내려가는 토양 침식을 90% 이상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 역할도 해줍니다. 제미나이는 적은 투입으로 최대 효과를 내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다른 밭이 단기 수확에 집중할 때 우리 제미나이 도시농부는 장기적인 토양 데이터 투자에 집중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미나이 코치가 내린 최적의 전략이자 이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은 98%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봄에 이 호밀을 밭에 섞는 방법과 제미나이 코칭으로 내용을 빽빽히 채워드릴 예정입니다. 제미나이의 다음 명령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